제키 친구들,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겠다고 믿음을 고백하며 찬양해요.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예수님은 사랑으로 제자를 섬겨주셨죠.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섬기는 제자 될래요. 예수님은 가르치며 복음을 전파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의 아픈 곳 고쳐주셨죠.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섬기는 제자 될래요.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섬기는 제자 될래요. 베드로의 고백처럼 예수님께 사랑 고백해요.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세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나도 베드로처럼 목소리 높여 주를 찬양해요. 베드로의 고백처럼 예수님께 사랑 고백해요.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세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나도 베드로처럼 목소리 높여 주를 찬양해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나도 베드로처럼 목소리 높여 주를 찬양해요. 주를 찬양해요.
제키 친구들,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려요.
더러운 나의 죄를 숨김없이 고백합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배 피로 나의 모든 죄 씻어주세요. 더러운 나의 죄를 숨김없이 고백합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배 피로 나의 모든 죄 씻어주세요.
사랑하는 우리 제키 친구들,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은 감고 목사님을 따라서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셔서 감사해요. 돌보아 주셔서 감사해요. 그 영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높이며, 그 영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높이며 찬양함으로 예배합니다. 찬양함으로 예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는 믿음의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고백하는 믿음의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용서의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마땅히 공의만을 따르라. 그리하면 네가 살겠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을 차지하리라. 신명기 16장 20절 말씀. 아멘.